세상의 모든 것을 리뷰하는 해용. 안녕하세요, 해용입니다. 자, 오늘은 조명 브랜드인지 게이밍 브랜드인지 헷갈리는 브랜드, 유독 조명 사업에 집중하는 브랜드, 바로 커세어 엘가토의 키라이트 조명입니다. 엘가토는 예전에도 몇 번 리뷰했었지만 커세어가 인수한 브랜드입니다. 즉 커세어 브랜드라고 봐도 무방하고 원래 하이엔드급 스트리머 유튜버 조명 제품으로 유명했는데 국내 정발이 안 돼서 구매 어려움이 있었지만 최근 드디어 국내 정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른 중국산 저렴한 조명들도 많지만 왜 엘가토의 키라이트 제품을 사용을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일단 보시는 것처럼 이게 전체 구성품인데 전원 어댑터의 경우 이렇게 다양한 국가별 전원 플러그가 있었고 국내 정발인 만큼 국내 규격의 전원 플러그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끼우고 돌려서 장착하는 방식이고 제거할 때는 여기를 눌러서 반대로 돌려서 제거하면 되고요. 스탠드 봉은 확실히 엘가토 브랜드답게 마감이 정말 훌륭한데 플라스틱이 아닌 금속 소재로 되어 있고 도색도 진짜 깔끔합니다. 텍스처도 최근 커세어 알지비 조명 제품과 동일한 살짝 거친 표면이고 클램프 쪽도 보시면 원래 이 부분이 막 회전을 하거나 움직이는데 이건 딱 고정이 되어서 그냥 책상 두께에 맞게 끼우고 돌리면 끝입니다. 확실히 돌리는 이 손잡이 부분도 돌리기 쉽게 제작이 되었고 클램프 안쪽 책상 상판이 닿는 이 부분도 부드럽게 처리를 해서 마감은 뭐 흠 잡을 데가 없습니다. 봉 길이 조절은 여기 부분은 돌려서 일 단, 이 단까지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즉 최소 높이는 오십오 센티미터, 최대 높이는 백이십오 센티미터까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맨 위에 볼 헤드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삼백육십 도 회전, 좌우로는 구십 도씩 회전이 가능합니다. 엘이디 헤드 부분은 일반적으로 중국산 헤드의 경우 속이 비어있는 느낌이거나 막 가벼워서 장난감 느낌이 들 수 있는데 이건 확실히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보니까 뒷판만 플라스틱이고 프레임과 나머지 부분은 전부 금속 소재더라고요. 그래서 무게는 조금 더 나갈 수 있지만 내구성이나 전체적인 만듦새는 훨씬 좋다는 거죠. 두께도 상당히 슬림합니다. 참고로 나사 구멍도 네 개의 방향이 하나씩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장착하면 되고요. 조명 밝기의 경우에는 백육십 개의 프리미엄 오스람 엘이디가 탑재되었는데 그만큼 조명의 품질도 상당히 좋고 이천팔백 루멘의 정말 밝은 밝기를 가지고 있었지만 평판 자체가 눈부심이 적은 부드러운 오팔 글래스 소재라서 밝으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의 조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막 저렴한 중국산 조명처럼 눈뽕 테러나 눈이 부시는 그런 조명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불을 다 끈 상태에서 한 개씩 켜보면 이 정도의 밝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색 온도도 이천구백에서 칠천 케이까지 조절이 가능했는데 변경을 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발열도 상대적으로 훨씬 낮았습니다. 다만 원래 다른 제품의 경우 헤드 부분의 밝기나 색 온도 조절을 별도의 버튼 또는 레버가 있어서 조절이 가능했지만 이 제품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즉 세부적인 설정을 하려면 스마트폰과의 연동 또는 피씨와 연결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죠. 하지만 요즘 같은 세상에 사실 스마트폰 없는 사람은 거의 없을 테고, 조명 또한 대부분 높게 설치하다 보니 막상 직접 손으로 조절하기도 힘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불편함보다는 편리함이 훨씬 더 크게 다가왔고요. 앱은 당연히 아이오에스, 안드로이드 전부 다 가능하고 엘가토 컨트롤 센터 앱을 다운받아 설치하면 되고, 피씨의 경우에는 맥, 윈도우 전부 엘가토 공식 홈페이지에서 엘가토 컨트롤 센터를 다운로드해서 사용할 수 있었고요. 스마트폰이야 이렇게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쉽도록 연결된 제품마다 각각 전원 on off, 밝기, 색온도를 드래그해서 조절할 수 있는데 이 제품의 또 하나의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엘가토 제품의 스트림덱을 활용해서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스트림덱 소프트웨어를 설치 후 컨트롤 센터 영역을 보면 on off, 밝기, 색온도를 피씨를 사용하면서 버튼 하나로 손쉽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건 아마 방송 스트리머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겠죠. 게다가 클램프 방식이다 보니까 제가 사용하는 이런 거추장한 삼각대가 없어도 되기 때문에 공간 활용성도 엄청 뛰어난 편이고요. 그리고 아마 대부분 조명을 한번 설치하면 거의 다시 움직이는 일은 없다 보니까 앉아서 모든 조명 컨트롤을 하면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사실상 이 제품은 유튜버, 스트리머들을 위해 제작했다고 봐도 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 제가 다른 제품들을 계속 찾아봤지만 의 퀄리티와 편의성을 대체할 만한 제품도 거의 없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아예 단점이 없는 건 아니었는데 딱 하나 있습니다. 역시나 가격. 한 개 세트당 가격이 이십칠만 구천 원으로 꽤 비싼 가격입니다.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렴한 중국산 제품들에 비하면 이 정도 마감 퀄리티와 조명 품질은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절대 비싼 가격이라고 생각되지는 않고 가성비 제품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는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